여기가 어디지?
응, 여긴 우리 비밀 장소. 하하.
너
너도 장사동 친구지?
아니?
맞잖아, 이씨. 장사동이랑 같이 있었으면서.
들켰다.
아하, 나랑 싸우자. 아하.
좋아. 싸우자.
야!
내가 먼저 공격할 거야.
이 예의도 없는!
이게 희망의 힘이다. 후, 후, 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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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야!
후.
이 자식, 저 뒤에 있는 녀석들은 뭐지?
아하, 아하하. 이 녀석들은 나의 부하들!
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왜 닌드로이드 편에 쓰는 건데?
너네 같은 녀석들은 몰라. 내가 어떤 고통을 겪어왔는지.
무슨 고통인데?
너네도 당해봐. 가족이 죽는 게 얼마나 슬픈 건지.
엄마.
슈핑이 있으면 이 세계를 바꿀 수 있어.
어, 얘, 얘들아! 아짜! 아자아자! 저 차차핑 여기 제자리 있어! 고마워!
두고 보자.